십계명에 나오는 9번째 계명에 관한 말씀입니다. 십계명에 보면 내 이웃을 해하려고 거짓 증거를 하지 마라. 예수님을 죽이려고 할 때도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그냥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. 죄를 물어야 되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죄가 있어야죠. 예수님의 죄를 물어서 예수님을 이렇게 처형해야 되겠는데 죄가 없는 겁니다. 우리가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있냐 그러지만 털어서 먼지 안 나는 분 예수님. 예수님 털었는데 먼지가 안 나요. 사람은 다 털면 먼지가 나는데 예수님은 아무리 털어도 먼지가 안 나요. 성경에 그런 인물이 또 있습니다. 다니엘, 아무리 털어도 나오는 게 없어요. 만약에 털었는데 다니엘이 무슨 부정부패를 했다든지 또 뭔가 이게 나왔다 그러면 그렇게 그 왕의 조서받고 앞으로 30일 동안 왕위에 어떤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고래 이런 번거롭게 조서받을 이유가 없습니다. 그 잘못한 것 가지고 그냥 고발하면 돼요. 근데 다니엘은 아무리 털어도 안 나오는 겁니다. 넘어뜨릴 수 있는 방법이 있었다 그러면 그 방법으로 했지 않겠어요? 다니엘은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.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냐 그러는데 털어서 먼지가 안 납니다. 오죽하면은 어떻게 다니엘을 죽이지? 그러다가 다니엘은 신앙 외에는 넘어뜨릴 수 있는 방법이다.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가서 포로의 신분으로 출세했지만 어떻게 왜 출세했냐? 하나님을 잘 섬겨서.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막 섬겨서 출세하는 경우도 있는데 하나님을 잘 섬겨서 축복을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? 막 살아가지고도 출세할 수 있고 잘 살아가도 잘 살아서 출세할 수도 있는데 막 살아가지고 이렇게 막 높이 올라가는 거 별로 그렇게 유쾌한 일이 아닙니다. 나중에 결산할 때 되면 다 그냥 헛되고 헛되고 헛된 일, 헛된 거구나 이런 거를 그때서야 깨닫는데 그때 늦었어요. 예? 그때는 다 늦은 거죠.
저는 정치인 가운데 그 김종필이라는 사람이 죽을 때 남긴 말이 이렇게 참 이렇게 죽을 때서야 좀 뭔가 인생을 알았던 것 같아요. 예? 김종필이가 죽으면서 아주 유명한 말을 남겨놓고 갔습니다. 어쨌든 사람이 살았을 때 좀 그런 걸 좀 깨닫고 좀 잘 사시지. 인생을 마감할 때쯤 되니까 야, 참 한마디로 얘기하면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. 근데 그거를 일찍 깨달아야 돼요. 일찍. 우리가 인생 마감할 때 깨달은 건 늦는 겁니다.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 잘 사는 사람 있습니다. 그게 아브라함이고 그게 이삭이고 그게 야곱이고 그게 요셉이고 뭐 그 외에도 뭐 사람들 이름을 얘기하자면 하루 종일 얘기해야 되잖아요. 성경에 위대한 인물들, 천국 가면 흔히 만날 수 있는 사람, 땅에서는 이게 눈을 씻고 찾아봐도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천국에 가면 길바닥에 돌같이 많은 분들이 <gasps> 고장들이 그렇게 많다 그러더라고요. 땅에서 우리가 우와 막 이런 분들이 천국에는 길바닥에 돌같이 많은 곳, 참 위대하게 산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어떻게 살아야 될까? 예수님을 잘 믿고 잘 살아야 된다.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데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거짓 맹세하는, 거짓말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고용해가지고 예수님의 죄를 이렇게 물어보려고 했는데 그것도 뭐 여의치가 않아요. 왜냐하면 뭐 예수님은 털어도 먼지가 안 나는 분이니까. 어쨌든 막 어거지로 막 예수님을 죽이려고 유대인들이 아주 몸부림을 쳤습니다. 하여튼 예수님은 이 땅에 죄가 없이 오셔서 죄가 없이 사시다가 죄가 없이 죽으시고 죄가 없기 때문에 살아나셨다. 이야, 참 내가 말을 이렇게 요약해서 간단하게 설명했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이 태어나셔서 태어날 때부터 죄가 없이 태어났어요. 인간적인 방법으로 태어났으면 죄가 있는데 예수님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태어난 게 아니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되고 그 죄가 없이 태어났다 그 얘기입니다. 죄가 없이 사셨어요. 예수님 죄를 한 번도 진 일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길래 죄를 안 졌을까? 연구해 보셔야 돼요. 성경을 잘 읽어보면 예수님이 사신 방법이 이렇게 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, 그냥 어린 시절이 안 나오니까 자세하게 기록은 안 돼 있지만 그래도 꼭 필요한 건 다 써놨어요.
예수님을 우리가 연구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가 예수님은 죄가 없이 사신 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예수님은 죄가 없이 사셨을까? 우리의 아주 노망이죠. 우리도 죄 안 짓고 사는 게 우리의 노망인데 우리는 그냥 맨날 죄를 져요. 맨날. 맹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맹세. 근데 이 맹세에 관한 이야기를 이렇게 다루면서 이게 지혜에 관련된 거다. 지혜로운 사람은 그러니까 헛말을 안 한다. 그런 얘기입니다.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이렇게 가려서 잘하고 이렇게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막 지킬 것처럼 그냥 막 맹세. 어렸을 때 저도 해봤는데 어렸을 때 진짜라고 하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안 믿어주니까, 아니 진짜야. 그럴 때 이제 안 믿어주면 하늘과 땅 뭐 다 예 하고 막 이제 진짜 막 이렇게 이제 막 얘기합니다. 믿어달라 이거죠. 믿어달라. 야, 진짜 진짜인데 거짓말하는 거 아닌데 안 믿어줄 때 막 화가 나요. 하늘과 땅에 막 땅 막 다 막 이게 맹세할 때 주로 쓰는, 여기도 지금 하늘과 땅이 나오잖아요. 하늘과 땅으로 아무 것으로나 맹세하지 말고 너희는 그렇다고 한 그는 그렇고 아니라고 하는 거는 아니라고 해라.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을 잘하는 게 지혜입니다. 우리가 말로 죄를 짓고 말로 저주를 받고 말로 우리가 정죄를 받습니다. 말 때문에 다 모든 게 문제가 생겨요. 말이 씨가 돼가지고. 그래서 이게 불신자들이 말하는 거 보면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. 절대로 잘 될 수가 없어요. 본인의 입으로 뭐라고 하냐면 망한다고 그래요. 본인의 입으로 뭐라고 하냐 안 된다고 그래요. 본인의 입으로 뭐라고 하냐 죽겠다고 그래요. 뭐 되는 게 없습니다. 살겠다고 <laughs> 얘기하죠. 뭐 된다고 하는 얘기도 하는. 지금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하는 건데 뭐 틀린 말은 아니죠. 근데 그러면 솔직히 안 되는 걸 원하냐? 그건 또 아니면서 안 되는데, 망하는데, 죽겠는데, 막 못하겠는데, 막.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말을 이렇게 쓸 때 굉장히 정제되지 않은 우리가 말을 이렇게 쓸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맹세라고 하는 얘기를 하면서 처음부터 거짓말이 있습니다. 처음부터. 예? 그냥 거짓말로 시작해서 거짓말로 끝나는 겁니다. 예.
그래서 사람을 이게 우리가 속이는 거 하지 말아야 됩니다. 우리 말을 쓸 때 묻지 않으면 우리가 말을 안 할 수 있지만 물으면 그냥 정직하게 말하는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. 안 물어봤을 때 막 내가 막 이랬어요. 그까지 얘기할 건 없지만 얘기하기 참 불편한 것도 있지 않아요? 근데 그래도 누가 물어보면 정직하게 얘기하려고 여러분 힘쓰셔야 됩니다. 그래야 거짓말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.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자꾸 거짓말을 하게 하는데 거짓말은요 끝이 없습니다. 한 번 거짓말을 시작하면 아마 내 생각에 그거를 덮기 위해서 100번 이상은 거짓말을 해야, 그리고 덮어지지도 않습니다. 예, 그거는 진짜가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검사들이 나쁜 거 한 걸 찾아내기가 쉬워요. 한 번만 딱 물어보고 조서를 쓰는 게 아니에요. 불러다가 또 쓰고 불러다가 또 쓰고 불러다가 또 쓰고 계속 하다 보면 사람의 기억력이라고 하는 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계속 횡설수설하는 거예요. 그건 가짜야. 100번을 얘기해도 똑같은 얘기하면 그건 진짜야. 뭐 대략 그렇게 구별한다. 그래서 거짓말은 그러니까 현장에서 보지도 않은 거를 봤다고 얘기해봐요? 그러면은 그게 거짓말인데 현장을 실제로 봤으면 그대로 묘사할 수가 있지만 보지 않은 걸 얘기하려고 하니까 이게 자꾸 거짓이 되는. 두 번째는 본의 아니게 거짓말이 있습니다. 의도된 거짓말은 아니다, 그런 얘기입니다. 누가 했냐면 베드로가 했어요. 베드로가 그냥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는 막 죽을지언정 뭐 주님을 배반하지 않을 겁니다 라고 얘기했어요. 베드로가 그 얘기했을 때는 그렇게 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베드로가 그럴 생각도 없이 막 그렇게 막 자신 있게 막, 근데 딱 현실에 부딪히니까 아, 이게 안 되는 거예요. 우리가 그럴 때가 있어요. 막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현실에 딱 부딪히니까 이게 안 되는 겁니다. 베드로가 뭐 그러고 싶었겠어요? 성경을 보면 이렇게 묘사되고 있어요. 베드로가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갔다. 바짝 붙여차야 됐었는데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죽으려고 생각했으면 예수님하고 떨어지지 말았어야 되는데 멀찍이 따라가다 보니까 한마디로 여차하면 튈 생각한 거죠. 뭐.
예수님과 같이 죽을 생각이 없어요. 룻 보세요, 룻. 야, 나오미를 그냥 바짝 붙쫓아가지고 어머니 죽는 곳에 어머니가 죽는 곳에 나도 죽겠다는 겁니다. 뭐 그 정도로 결심하고 따라붙으니까 나오미가 그래, 그럼 한번 따라와 봐 그러고 처음엔 따라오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 룻이 인생을 바꿉니다. 그렇게 붙쫓아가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렇게 못 쫓은 거죠. 이 본의 아니게 거짓말이 된 거예요. 지키려고는 했는데 안 지켜졌다, 그런 얘기입니다. 세 번째는 진실된 말이 있습니다. 여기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거는 그렇다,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는 아니다, 뭐 이렇게 얘기하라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는 뭔가 얘기를 할 때 말을 이렇게 잘하는, 그 야고보가 내린 결론이에요. 말에 실수가 없으면 온전한 사람이다. 성숙한 사람이다. 지혜로운 사람이다. 그러니까 오늘 말의 실수가 적으면 적을수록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겁니다. 온전한 사람이 된 겁니다. 근데 오늘 우리가 그게 아직도 잘 안 되고 있다. 그렇다고 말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에요. 말 안 하고 있으면 뭐 실수 안 하는 게 아닙니다. 말을 할 때는 하고 안 할 때는 안 해야 되는데 오늘 예수님이 가르쳐 줬잖아요. 얘는 예라고 그러고 아니면 아니라고 그러고 분명하게 얘기해야 되는데 우리가 아니 그냥 거짓말을 할 생각으로 이렇게 거짓말하면 안 되고 우리가 거짓말을 안 하려고 해도 베드로처럼 거짓말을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하려고 했는데도 안 되는 거 있잖아요. 돈 빌려갈 때 사람들은요, 다 돈 금방 갚을 것처럼 얘기. 근데 제일 약속을 잘 안 지켜지는 게 돈입니다. 갚고 싶어요. 그건 뭐 안 갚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근데 돈이 준비가 안 돼. 그러니까 돈이 나를 속이지 뭐 내가 속였냐 그러는데 그래도 약속은 못 지킨 거예요. 거짓말이 된 겁니다. 그래서 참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주님이 거짓 맹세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. 지키지도 못할 막 맹세를 하고 우리가 거짓 맹세하지 말, 말을 우리가 할 때 무게 있게 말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참 공인이 되면 참 어려운 게 말을 이렇게 한번 하잖아요. 그러면은 지켜야 된다. 그런 부담감이 100배입니다.
그러니까 오늘 여러분이 뭐 다 공인은 아니라도 여러분이 삶을 살면서 말을 이렇게 좀 온전하게 실수하지 않고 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, 그게 지혜입니다. 지혜. 오늘 야고보서가 뭐 짧은 5개 장이지만 첫 장에서는 시험에 대해서, 시험이 2개가 있다. 그 다음 장에는 믿음에 대해서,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. 세 번째, 말에 대해서, 말에 재갈을 물리듯이 우리가 말을 어거하고 말을 이렇게 잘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된다. 근데 제가 말에 대한 얘기를 처음 다룰 때 그 얘기를 했을 거예요. 왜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되냐? 우리가 그냥 성령 안 충만할 수도 있고 뭐 성령 충만할 수도 있지, 뭐 어떻게 24시간 1분 1초도 우리가 그 성령 충만하게 이렇게 그렇게 살 수가 있어요. 그게 실수 안 하고 사는 가장 탁월한 방법입니다. 그래서 성령 충만은 그냥 24시간 성령 충만이지 무슨 한 몇 시간은 성령 충만하고 몇 시간은 아니고 아닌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24시간 성령 충만하고 사냐. 저도 살아보지만 24시간 성령 충만이 잘 안 돼요. 그러나 우리의 목표는 24시간 성령 충만. 자든지 깨든지 언제나 우리의 의식 속에 성령이 충만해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 살면, 그리고 누구하고 뭔가 말을 할 때 여러분 성령 충만해서 말을 해봐요. 그러면 그게 정제된 말이 나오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 나오는 예언이 나오고 능력 있는 말이 나오고 권세 있는 말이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말을 잘하시기를 진짜 축원합니다. 말이 말이라고 말이 아니에요. 말은 말인데 어떤 말은 권세가 있고, 예수님 말하는 걸 보고 막 사람들이 그 말에 꼼짝을 못합니다. 왜? 말에 권위가 있어요. 예? 서기관들, 뭐 바리새인들 말 잘한다고 그러고 말이 막 힘이 있는 줄 알았는데 예수님은 더 힘이 있습니다. 예수님 말씀하는 걸 듣고 사람들이 이렇게 말씀에 권위가 있어. 예? 말씀에 무게가 있다는 겁니다. 감히 그 말을 대항하거나 그 말을 이렇게 한마디로 이렇게 폄하하기가 어려운, 대적할 수 없는 그 막 힘 있는, 그러니까 그 말 앞에 그냥 사람들이 그냥 납작 엎드리는 거예요. 왜? 말에 권세, 권능, 힘이 있기 때문에. 여러분도 성령 충만하면 그런 말을 사실 쓸 수 있고, 그런 말을 쓸 때 어떤 때는 말을 하는데 말이 이렇게 먹히지 않을 때 막 속상하잖아요. 말발이 약한가? 말에 권세가 없나? 왜 말이 이렇게 먹히질 않냐?
말은요, 악 쓴다고 막 소리 뽀록뽀록 지른다고 권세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런 말은 오히려 권세가 없습니다. 말은 소리 지른다고 말에 힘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. 소리 지르는 사람 치고 말에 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. 오히려 톤이 낮으면 낮을수록 더 힘이 있을지 몰라요. 오늘 여기 말에 대한 이야기, 맹세하지 말라고 한 얘기, 말을 잘하시기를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오늘도 지혜로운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